이 차가 이제 제가 빌린 차이고, 사실 이렇게 좋은 차를 얻게 될 줄 몰랐는데 이미 등이 켜져 있네? 등을 좀 이따 끄겠습니다. 그래서 공장에서 나온 지 얼마 안 된 차래요. <laughs> 그 정도로 좋은 차는 필요가 없는데 아무튼 그거는 저의 선택사항이 아니어서 이렇습니다. 그래서 안에도 보자면 여기 지금 일단 멜버른에서 나와서 조금만 소도시에 와 있는데 이렇게 운전석은 있고요. 이렇게 있고 짐이 있고 이것저것 한 항목에 쓰면 추가 차지가 된다고 해서 웬만하면 안 쓰려고요. 나름 이제 여기서 거의 한 8개월 가량 있으면서 생활 영어는 익숙해졌다고 생각했는데 막상 이 차에 대해서 이것저것 설명해 주는데 하나도 안 들리더라고요. 이렇게가 있고 운전은 나쁘지 않았어요. 운전은 제가 한국에서 2종 보통 했는데 나쁘지 않았어요. 그냥 SUV 모는 거랑 거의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. 근데 조금 더 높다? 그리고 워낙 호주는 차가 그렇게 많지가 않다 보니까 그렇게까지 막 그러지 않았어요. 그리고 여기도 보면 다 새 거예요. 저는 못 쓰겠죠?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참 힘드네요. 생각보다 운전을 너무 만만하게 생각했어. 제 생각에 조금 돌아가는 경로로 했으면 물론 경치는 좋았겠지만 너무 힘들었을 것 같아요. 혼자 운전하려고 하니까 너무 힘드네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거는 이제 거기 스태프가 챙겨준 건데 화장실 쓰고 나면 화장실 물 버릴 때 무슨 케미컬 관련해서 섞어서 버려 이렇게 해야 된다고, 세척해야 된다고 해서 그런 거라고 합니다. 저도 모르겠어요. 또 찾아봐야겠죠? 여기가 진짜 원래는 2명이서 쓰는 거고 3명까지 쓸 수 있다고 하는데 저한테 큽니다. 커요. 혼자서 잘 지내서 시드니까지 잘 반나까지 갈지 조금 무서워요. 그래도 잘해봐야죠.
이제 몇 시간 후 고속도로를 달리는 모습이고요. 호주 고속도로가 다 저래요. 아니면 옆에 조금 이제 캥거루 로드킬 사고가 워낙 많다 보니까 캥거루 사체 보거나 아니면 딱 저 풍경이 계속됩니다. 이게 이제 운전자 시야에서 보이는 도로고요. 어찌저찌 해서 저는 이제 시드니에 무사히 도착을 했고 지금은 또 다른 지역에 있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저한테 이제 imoova 해서 다시 1달러 캠핑카를 다시 할 생각이 있느냐라고 물어보면 저는 100%입니다. 다만 그 사이트 기본으로 나와 있는 그 이제 조건으로 운전하는 거는 너무 힘들고, 만약에 저라면 이제 따로 먼저 전화를 하거나 이메일해서 이제 엑스트라로 추가가 가능하느냐, 그래서 엑스트라로 무조건 추가를 할 것 같아요. 그때도 제가 엑스트라를 물어봤는데 현장에서 추가하는 건 아무래도 조금 어렵더라고요. 그래서 미리 알아보고 하면 좋을 것 같고, 그리고 일단 혼자 운전하는 게 진짜 힘들어요. <laughs> 정말 정말 힘들고, 그래서 저는 옆에 계속 이제 카파크라고 해서 중간마다 이제 대형 운전자나 이렇게 해서 쉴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이 있는데 저는 계속 쉬면서 다녔던 것 같아요. 정말 힘들고, 근데 또 풍경이 워낙 예쁘고, 그리고 제가 한번 중간은 이제 마지막에 그 야스에서 그 윈드밀 쪽으로 넘어올 때 길을 한번 잘못 들어서 진짜 고속도로도 아니고 그냥 그 시골길을 잘못 들어간 적이 있는데, 근데 웬걸 거기 풍경이 진짜 너무 예뻤어요. 진짜 제가 여기서 영상이 아마 살짝 있을 거예요. 그걸 좀 덧붙이자면 정말 너무 예뻤고, 만약에라도 다시 할 수 있는 시간이나 기회가 있으면 저는 무조건 할 것 같아요. 진짜 너무 강추입니다. 다만 <laughs> 영어의 싸움. 또 빌릴 때 또 이런 거 설명 듣고, 내지는 이제 캠핑카 가서도 저는 한국에서 캠핑카를 몰아본 적이 없기 때문에 여기 와서 캠핑카를 처음 하는 거였거든요. 그래서 뭐 black water, grey water 어떻게 버리는지 이런 것도 다 어떻게 보면 영어로 듣고 하는데 어렵다. <laughs> 어려운 점. 그래서 그냥 경험 자체로는 너무 강추입니다. 대망의 주유비는 총 200불가량 나왔습니다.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충분히 하실 수 있고, 그래서 즐거운 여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